개그플러스라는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리고 집에 내리면은, 아, 집에 내리지도 못했어요. 버스 정류장을 지나칠 정도로 한 세 정거장, 네 정거장. 제가 골아 떨어져 잠든 거예요. 버스 안에서. 그 정도로 몸이 피곤했는데 그냥 아, 내가 사역 때문에 피곤했나 보다 하고 나서 이제 그 주기에 어, 건강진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건강진단을 받으러 갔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가서 받고 일주일 후에 다시 연락이 왔어요. 어, 선정 씨, 이번에는 병원 원장님께서 선정 씨, 어, 정밀검진한 결과 구십오 퍼센트 갑상선 암으로 진단이 된다고. 네? 제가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이럴 리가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이제 수술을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일단은 그 진단 받은 그 자료를 가지고 또 다른 병원에 가봤어요. 아닐 거야 하면서 검진을 받고 그 결과를 기다린 또 일주일 동안 그냥 혼자 울었어요. 하나님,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아무것도 아니겠죠? 아무것도 아니겠죠? 했는데 그냥 눈물이 났어요. 계속 눈물이 나고 나서 일주일 후에 결과가 나왔는데 암이라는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가. 에이, 설마 아닐 거야. 암이라는 단어가 저에겐 사망 선고처럼 들렸고 갑상선 쪽은 좀 경미하니까 괜찮을 걸 하지만 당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두려웠거든요. 갑상선 쪽을 수술하면은 아무래도, 어, 목이 잘 안 나올 거잖아요. 목소리가. 근데 저 하나님 찬양하는 사람이잖아요. 엑치 이십구라는 합창단에 소속돼 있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술 날짜를 잡고 이제 기다리면서 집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안 나와요, 솔직히. 예. 밤마다 그냥 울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휴지가 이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아침에 그걸 보면 아, 내가 어젯밤에 또 울었구나. 또 밤에 기도하려면 기도가 안 나니까 또 울고 아침에 일어나면 휴지가 이만큼 쌓여 있고 그렇게 일주일을 지내다가 이제 수술 날짜 이틀 전에 하나님, 하나님이 이까지 암 따위 못 고치는 분 아니시잖아요. 전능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인데 수술하려고 열었을 때 이게 암이 아니, 아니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도 놀래고 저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이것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당일날 의사 선생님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이 예수님의 음성처럼 들렸어요. 수술을 하고 다 끝나고 나올 때 이제 마취가 깨니까 정신이 살짝 들어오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가슴 속에서 계속 맴도는 찬양이 있는 거예요. 그 가슴 속에서 맴도는 찬양이 제 귀에 들려요. 목소리는 안 나오지만. 근데 그 찬양이, 저는 평소에 그 찬양을 안 불렀거든요, 잘. 그리고 좀 생소하기도 하고 많은 분들도 그러실 텐데 계속 울려 퍼지는 찬양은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찬양이 가슴에서 계속 울려 퍼지는 거예요. 제 가슴 안에 하나님의 성가대가 들어온 것처럼, 이건 뭐지? 아, 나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 고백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나 보다. 목소리는 안 나오지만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올리고 있나 보다. 아, 하나님 나 살리시겠구나. 살리시겠구나. 그리고 나서 그날 밤이 됐어요. 원장님이, 수술하신 원장님이 회진 돌면서 제 방에 오시는데 여전히 목소리가 안 나와요. 아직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내일 정도에는 좀 회복될 거니까 그냥 듣기만 하세요. 그러시는데 열어보니 암이 아니라 암으로 가기 바로 전 단계 연포성 선종으로 혹시라도 암으로 전이 될까 봐 한쪽을 제거를 했대요. 다른 데로 전이되면 안 되니까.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속으로 할렐루야를 외쳤죠. 근데 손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 원장님한테 이제 만세라고 외친 거죠. 네, 근데 저는 원장님한테 만세가 아니라 하나님 만세라고 외친 거죠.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이제 뭐 여름이고 겨울이고 그 청소년들 캠프 시즌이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이박 삼일 동안, 삼박 사일 동안, 어, 수련회 장에서 은혜를 충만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캠프 시즌이 있는데, 그때 감사하게도 한참 좀 바빠요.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다음 세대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게, 그러면은 뭐 전라도로, 경상도로, 뭐 충주로 열심히 이제 작은 저의 경차를 몰고 다니면서 운전을 하고 도착해서 또 바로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그렇게 사역을 하고 나오면 몸이 녹초가 돼요. 너무 힘든데 올라가기 바로 전에, 그리고 다 끝나고 내려왔을 때 그 찬양이 또 맴돌아요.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렇게 내가 이렇게 고백했었지. 내가 음, 하나님이 나를 쓰시지 않나, 그렇게 지금 하나님께 버림받나라는 생각이 들 때 그 찬송으로 다시 한번 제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 여전히 주님 나를 사용하시지. 그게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잘해서도 아니고 무슨 개그우먼 타이틀도 있어서도 아니고 자격 없는 나에게 연약한 나를 쓰시는 이유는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니까, 하나님만 나타나니까, 이런 나도 사용하시는구나. 이렇게 연약한 그릇인데 쓰시는 이유는 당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찬송 자체가 저에게는 너무 생명이 되는 그런 저를 살리는 찬송이에요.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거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곧 나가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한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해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